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daddassi입니다. 소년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예고편에서부터 촉법소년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소년심판. 극장계에 더 배트맨이라는 큰 작품이 개봉을 해서 화제성이 다소 떨어지는 감이 있긴 하지만 작품 자체가 가지는 완성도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놀랐던 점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배우들의 수준 높은 연기에 놀랐고, 이것이 작가님의 첫 작품이라는 점에서 놀랐고, 마지막으로 드라마 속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사건들이 실제 일어났던 사건을 모티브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드라마 속 사건들을 보다 보면 실제로 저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에 더더욱 안타까움이 드는 것이 이 드라마의 특징일 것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드라마 소년심판에 출연한 배우들이 보여준 수준 높은 연기력에 대한 이야기와 드라마 전반적으로 저만의 평가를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특징이자 전면으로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그게 주인공인 김혜수 배우는 기존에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어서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자, 도대체 그녀는 어디까지 변신할 수 있는 것일까요? 적어도 이 드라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김혜수 배우 때문에 드라마를 본다고 하더라도 무방할 정도로 소년 심판에서 김혜수라는 배우의 존재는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상 10회 전체를 이끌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이니 말이죠. 그녀를 제외한 다른 배우들의 연기력에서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사실 배우들이 자신의 연기력을 마음껏 펼친다는 것 자체가 여러 환경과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막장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자면, 드라마 펜트하우스가 주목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배우들의 연기력이 있을 겁니다. 특히나 김소연 배우가 피아노 앞에서 보여준 광기 연기는 상당한 호평을 받았고, 김소연 배우의 재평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당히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장면입니다. 펜트하우스와 같이 막장 드라마라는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배우들의 광기 어린 연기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김소영 배우가 처음으로 주목받았던 드라마는 아내의 유혹의 악역인 신혜리라는 역할이었고, 이유리 배우의 연기력이 주목받았던 작품은 왔다 장보리의 악역인 연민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펜트하우스 또한 광기 어린 악역이 등장하는 드라마입니다. 즉 막장 드라마라는 장르가 매력적인 이유는 배우들의 광기 어린 연기를 볼 수 있다는 매력 포인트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배우들이 좋은 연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럴 수 있는 스토리와 환경과 같이 판이 잘 깔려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자, 소년 심판의 초반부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배우들이 자신의 연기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판이 잘 깔려 있다라는 것이죠. 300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는 좋은 스포츠카를 탄다고 하더라도 300km로 달릴 수 있는 도로가 없다면 스포츠카는 제 성능을 발휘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배우들도 자신들의 연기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와 캐릭터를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들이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려면 자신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작품, 자신에게 잘 맞는 작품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들은 작품 선택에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영화 전체적으로 좋은 연기를 담기 위해서는 배우들의 노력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저는 영화의 연기력이 제작진들의 정성과 열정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들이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찾는 것만큼이나 제작진 또한 해당 역할에 어울리는 배우를 찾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주연급에서는 좋은 연기를 보여주는 것이 어쩌면 간단한 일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캐스팅 디렉터의 도움을 받아서 역할에 어울리는 배우에게 제의를 하고 많은 돈을 투자해서 해당 배우를 섭외하거나 그 배우에게 시간을 맞추는 등 여러 배려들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소년심판은 주연 배우만 좋은 연기를 보여준 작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조연을 포함한 사소한 단역 배우까지 모두 출중한 연기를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그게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의 모습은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같은 10대를 대상으로 했던 지금 우리 학교는과는 대조적인 모습이죠. 물론 두 작품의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겠지만 대중들의 평가와 보이는 것만 본다면 그렇게 보인다는 것이죠. 소년 심판에 등장하는 10대 캐릭터들은 대부분 성인 연기자들이 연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변성기가 지나지 않은 10대 소년을 20대 여자 배우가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해당 역할들이 어느 정도 이상의 연기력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의 주 감정선이었던 행복, 슬픔, 공포 등과는 달리 소년심판 속 소년범들의 감정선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연이 드러나는 연기를 보여야 합니다. 상당한 고도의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배우들을 캐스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오디션을 거치는 것이죠. 자, 물론 기존 배우들을 캐스팅하거나 소속사의 소개를 통해서 캐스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오디션을 통해서 배역을 선발하게 됩니다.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작품의 연기력은 제작진의 정성이라고 했던 부분이 바로 여기서 적용되는 문제라는 것이죠. 오디션을 본다는 것은 참여하는 배우들도 힘든 일이지만 평가하는 심사자들도 참 힘든 일입니다. 수십, 수백 명의 배우들의 프로필을 검토하고 그들을 일일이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각 배우들에게 어울리는 역할을 배정하는 일련의 과정들은 상당히 귀찮고 번거로운 일입니다. 하지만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그 결과가 뚜렷하게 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하드터리를 보신 분들이라면 그 과정에 대한 노고를 어느 정도 파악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열정이 반영되어서 소년 심판에 등장하는 배우들이 모두 좋은 연기력을 보여준 것이죠. 이렇게 해당 캐릭터와 어울리고 수준 높은 연기력을 가진 단역 배우들의 캐스팅은 주연 배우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흔히 말하는 연기 호흡이라는 것이죠.
티키타카, 케미스트리로 표현되는 배우들 간의 호흡을 맞추는 행위는 단순히 배우들의 성향 문제가 아닙니다. 앞서 이야기한 연기를 위한 판을 까는 문제와 일맥상통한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인물이 대화를 나눈다고 했을 때 감정이 서서히 고조되기 위해서는 대화가 오고 가는 과정에서 서서히 감정이 올라와야 합니다. 그렇게 한 명의 배우가 10이라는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상대 배우 또한 10에 버금가는 감정 표현이 가능해야 합니다. 즉 배우들 간의 체급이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체급 차이가 너무 크게 난다면 한쪽으로 무게가 쏠려서 특정한 누군가의 연기가 그게 흐름을 방해하는 듯이 튀어 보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들 사이에서 전체적인 톤을 맞추는 작업이 필요한 것이고, 그 톤을 기반으로 하여서 더 큰 감정의 진폭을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조금 정리해보자면 한 작품이 좋은 연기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좋은 스토리와 캐릭터가 있어야 하고, 좋은 배우들의 연기를 받아줄 수 있고 감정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대 배우를 배치해야 하는 것이고, 배우들은 튀는 사람 없이 모두가 자연스럽게 연기할 수 있는 연기 톤을 맞추는 것이 과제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단순히 한 명의 배우가 연기를 잘한다고 한 작품의 모든 연기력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결론과 함께 그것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존재하고 이 작품의 제작진들과 배우들은 그것을 성공적으로 이뤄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자, 연기에 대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 작품의 전반적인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소년 심판의 이야기는 상당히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 소년범들의 사건을 제외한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는 사연들은 예고편을 통해서 충분히 유추가 가능한 사안이죠. 저 또한 과거에 제작했던 예고편 분석 영상을 통해서 이들의 과거 내용에 대한 예상을 했었고 그 내용이 드라마에 등장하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예고편과 시놉시스만 보더라도 그들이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는지 쉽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가 하는 이야기 또한 어쩌면 상당히 뻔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 드라마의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영화나 드라마가 매번 새로운 메시지를 주는 것도 불가능하고 새로운 캐릭터 설정을 보여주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영화와 드라마가 자신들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보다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부모님에게 자주 듣는 이야기 중 하나가 공부해라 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바로 공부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백날 이야기해봐야 그 이야기는 그저 잔소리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계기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언가를 하게 되는 계기가 있어야 스스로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계기라는 것은 하나의 스토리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소년 심판이라는 드라마의 이야기는 결말에서 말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납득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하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시간 가까운 러닝타임에서 보여준 이야기가 있기에 드라마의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내용이 더더욱 가슴 깊숙이 와닿는 것이겠죠. 자, 이는 앞서 이야기했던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 와닿았다는 것은 메시지 전달에 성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과도한 심파나 감정들을 자제하는 모습 또한 인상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메시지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도 대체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어른들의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 드라마가 내리는 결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아이들이 탈선을 하는 것에는 보호자와 그들을 보호하지 못한 어른들의 잘못이 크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런 환경에 놓인 아이들이 모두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 또한 드라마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극중에서 등장하는 이야기에서도 아이들이 모여서 범죄를 모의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는 그것에 반대하는 친구들도 있고 추후에 반성을 하고 자수를 하는 인물도 있습니다. 즉, 법으로 심판을 내려야 하는 인물과 진짜로 보호를 필요로 하는 인물을 명확하게 구분하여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심판이 필요한 인물들에게는 강한 처분을 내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인물들에게는 필요한 조치를 내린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드라마의 태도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과 처벌이 필요한 아이들을 명확하게 구분하기 때문에 사이다를 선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마디로 권성징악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자, 거기에 김혜수 배우가 연기한 주인공 심은석이라는 인물이 재판을 진행할 때 피해자의 사진을 책상에 두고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피해자의 시선에서 납득이 가능한 재판을 한다라는 심은석의 신념이 잘 드러나는 장면이기도 하고, 드라마를 시청하는 입장에서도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를 만든다는 점에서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드라마 중후반부에 등장하는 심은석 판사의 과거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에서 조금은 루즈하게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9화 10화에서는 다른 회차에 비해서 조금 루즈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이 부분은 드라마를 구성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화에 등장하는 주인공의 대사에서 느껴지는 무게와 설득력을 위해서는 시청자들이 그녀에게 몰입하고 공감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에 대한 복잡한 감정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짧은 시간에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복합적인 감정이라는 것 자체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발생한 여러 감정들이 쌓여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태인데, 그것을 드라마에서 표현하기 위해서는 모든 감정들이 발생한 순간에 대해서 여러 모먼트에 대한 표현이 필요한데, 그것을 위해서는 물리적인 러닝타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것을 드라마 부분 부분에 넣기에는 드라마의 흐름을 깰 수 있음과 동시에 결말에 등장하는 대사의 무게를 쌓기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드라마가 말하는 주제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는 해당 내용이 후반부에 배치되어야 하는 것이 더 옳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소년 심판에 대한 결론을 내려보자면 전체적인 만듦새가 좋은 드라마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전에 공개된 넷플릭스의 한국 컨텐츠인 지금 우리 학교는이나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은 것은 성공했으나 작품성에 대해서는 그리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는데, 소년 심판은 흥행보다는 퀄리티에 초점을 맞춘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드라마에서는 이런 대사가 등장합니다.
피해자는 누구나 될 수 있다. 그 당연한 사실을 아무도 모르더라고. 자, 드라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였습니다. 그저 운이 나빴다고 하기에는 그들이 겪은 고통은 너무나도 끔찍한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이 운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언제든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누군가의 욕심으로 인해서 무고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욕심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이뤄낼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저 작금의 상황들이 잘 마무리가 되어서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 맞서 싸우는 여러분들을 모두 응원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드라마 소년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